사우럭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특별 게스트 두 명을 데려와 봤는데요. 네, 소개를 해드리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중수 <laughs> 그냥 전 닌겐이에요.
저도 닌겐이에요.
네, 그냥 물로 적으세요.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.
뭐야?
네, 서든어택이에요.
네네.
네, 그럼 가보도록 하겠죠. 네, 그럼 일단 다 3인칭 풀세요.
네.
풀었어요.
아, 이러고 왜?
이제 다 숨나요?
지금, 네, 45분까지 숨어요. Let's go.
지금 몇 분이죠?
있잖아.
저는 41분이에요.
네, 4분간 숨죠.
네.
야, 이거 뭐야?
여러분, 사우러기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안전모드 못해. 어?
맞아요. 제 채널 구독해주세요.
난 권총으로 간다.
야, 따라오지 마.
사실 저랑 재미없어요.
따라오지 마.
사실 나는
안 되겠다. 나 옥상으로 가야지.
구독 꾹.
옥상, 옥상.
우리 사우러기 친구님과 이 사람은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장난해?
장난하니?
아, 지금 우리 방송.
지금 나랑 장난하냐?
아, 그래도 너무 떠들지 마. 막 같이 하는 것처럼.
어? 알겠어.
네.
나는 어차피 너의 맵에 안 들어와.
이거 지형 너무 파괴되었는데요, 이거?
네. 네, 맵
난 너의 집에
아.
파괴됐네요, 그냥.
들어와 버리게.
제 서든어택이어서.
잠깐만. 나 완전 스나의 좋은 장소를 알았는데 떨어졌어.
그래, 떨어졌다.
뭐야?
너 나 지금 나 보고 있지?
어, 봤어.
야, 여기 소리했어.
뭐가?
손에 손 잡고.
나 소마리 있어. 그래, 그래.
비켜.
아, 야, 이름을 왜 공개해, 내 이름을.
개인전이에요. 아. 개인전.
내 이름 방금 왜 공개했어?
개인전.
나 만두라 했는디?
아닌디.
나 망주라 했는디?
다른 모드나 깔아야겠다.
제 별명은 만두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강만두.
네.
만두를 참, 만두.
야, 야, 나 네 이름
네, 완전 만두 맛있어요.
그냥 감이야,
나 네 이름
야,
감이야.
공개해버려.
내 마크 이름이 주희라니까.
하지마. 네, 저분은 지금 아직 안 하고 있으니까
총소리 좀 줄여주세요. 총소리 좀
좀 해주세요.
총 쏘지 마세요.
줄여주세요. 총소리 줄여주세요.
와, 이거 다.
어디 봐요.
야, 너 거기도 있네.
그 다음에 마검 탈출맵 한번 해요.
나 스나 좀 보자.
네.
스나로 좀. 나 지금 스나 갖고 있어.
오, 다른 맵이.
그냥 지금 시작할까요?
네.
네, 지금 시작하죠.
네, 시작!
나
아, 보지 맙시다.
지금 옥상에 있어. 다 터졌어. 저기 주민 있다.
아, 진짜. 나 지금 나 저격하고 있지?
아니, 난, 잠깐만. 네가 있을 만한 곳을 알아냈어.
오, 총소리는 안 나네.
아, 누가 날 쏜 것 같아. 잠깐만. A700.
야!
벌써 죽었습니다.
죽은 사람 나가주시기 바랄 거.
아닙니다.
나가주세요.
거기 어딨어요?
나가주세요. 나가줘야 돼요.
저 관전할 거예요.
네, 간전하세요. 막 때리면 안 돼요, 사람.
맞아요.
야, 총 가지고 하는 거 뭐지?
있어봐, 있어봐, 한번, 이거 한번 봐볼게.
아, 나 G36인데. 뭐야?
오야, 멋진 거! 멋진 거 가지고 갈걸.
샷건도
나도 머신 건
아,
있는데, 샷건.
있는데.
모신건 있었어?
어.
아나?
아.
M249 나 있어.
와.
어, 권총도 있어.
나 있는데. 나 권총이랑 다 있는데.
여기 상자 뒤지면 있을 것 같은데?
누가 나 쐈어.
아, 왜 자꾸 봉어만 있어, 봉어만.
권총이야? 대박.
누가 나 쐈어.
몰라, 나 그냥 해봤어.
어?
나 쐈어. 누가 나 쐈어.
그거 칼모드.
나 너 못 봤는데?
응?
방금 우리 나 인호 죽인 거야.
아,
응.
맞아, 이노.
그래? 근데 내가 왜 맞아?
아, 나 이거 렉 때문에 진짜 이거 와, 쩔었어, 렉.
네가 맞았어? 난 렉 없던데.
야, 이 다 터졌네. 야,
부러움네.
렉 덕분에 얘가 죽었지.
너 진짜 어디 있니?
아, 렉아 죽여버렸다.
아, 난
너 지금 지붕에 있다고?
나? 아니, 나 지금 그거 하고 있어.
뿅아리 엔더맨 스킨으로.
단단
파밍.
이거 낙사도 죽은 거예요, 낙사.
다라단단 다라단단 다라단단
알죠?
아, 낙사 아닌 걸로.
다라단단 다라단단 다라단.
에?
낙사 아닌 걸로 갑시다.
니 그러다 사람 죽으면 죽여버리.
뭐야, 이거.
잠깐.
예, 여기서 하고 있는데요?
어?
이름표가 보인다.
내 이름표?
과연,
아, 그거 인호, 아, 그거 닌겐 이름표.
네, 이거 총알 어떻게 해요? 이거 다 떨어졌어요.
잠깐만, 내 이름이 왜 나 스티브니?
다 떨어져서 버리세요.
나 그리고 나 스킨도 이상해.
몰라요.
나 원래 이거 아니었는데.
야, 난 심판이다.
지금 네.
난 심판이다. 반칙 쓰는 사람 죽여버린다.
네. 야, 죽여버린대.
야, 나 봤다. 나 이름표 봤다. 나 지금 다민이가 보인다.
뭐야? 순간이동.
뭐, 이거 무슨 거야?
나 봤다. 난 봤다. 난 봤다.
몰라, 그냥 고모드인데.
난 봤다.
얘가 순간이동해.
난 봤다. 난 봤다. 난 봤다. 난 봤다. 어디 있을까?
야.
어?
파티클 보소.
나도 봤어.
파티클 보소. 봐봐. 이거 봐봐.
니 지금 엘릭서야?
이 파티클도. 들대고.
오, 대박.
어?
잠깐만, 이거 누구야?
지금 방송하고 있는 거 맞죠?
네.
아, 이노구나. 아, 뭐야. 잠깐만, 잠깐만.
나는 봤다! 중소닌게다!
아.
나이스!
한 판 더 붙어요.
네, 그럼 한 판 더 붙도록 하죠.
스나전으로 한 번만 합시다.
네, 그러면 준비를 끝내고 가도록 하죠. 자, 네, 준비가 마쳤네요. 네, 그럼, 네, 다시
네, 다시 시작합니다.
야, 쓰라마 쓸 수 있어?
스나로, 네, 이거 두 번째 판 스나로 가보도록 하죠. Let's go.
뭐, 이거 햄버거다.
너 왜 맨날 내 직구를 아니?
Let's go도, 뭐, 맞잖아. 가는 거니까, 진짜.
하긴. 난, 따단, 따단.
저기요, 총소리 났는데요?
나는 누구를 봤다 오니?
야, 렉 걸려, 나.
스티브, 오!
타임, 타임.
야, 다민이 보았다!
야, 타임.
나 다민이 봤다!
야, 다 아니야. 나 아니야. 야, 타임. 야, 렉 너무 심해.
알아!
나 렉 너무 심해.
받아라! 받아라!
야, 스나존이야?
받아라!
오야, 잠깐만, 너 맞았는데.
안 맞았어요, 저. 난, 너연.
덤벼라. 잠깐만, 나, 다음 이 자식이. 아니, 야, 왜 기관총 쓰냐?
아, 스나야?
어. 나도 기관총 써? 써.
아!
잘했어, 야, 잘했어.
야.
<laughs>
아니. 렉 걸린다고요.
나는 그거.
괜찮아, 나는.
지금.
지금 이 순간.
아, 진짜 다민이야.
안 되겠다, 나도 한번 머신건 써야겠다.
진짜 계속.
야야야.
<laughs> 세개 다 좀.
도망치면서, 도망치면서, 도망치면서.
약간, 나 이거, 내가 이모가 뭐냐면, 이모가 뭐냐면, 요즘
다다다다다다다.
응, 응.
근데 되는 게 있어. 소모드.
오, 안 돼, 안 돼, 어.
그러니까 막
이야, 나이스!
이렇게 하고 바로 그러니까
아.
네, 이겼네요.
어, 뭐야, 이거.
아니, 야, 우리 스나만 하나 들고 가보자.
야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 하고 이거
응.
네, 이렇게 그냥 아쉽게 끝나네요.
그리고 이렇게 되는.
응.
아, 그러면 이제 스스로 돌아가도록 하죠.
네, 네, 제가 두 판 다 이겼어요. 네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
이제 스스로 돌아가보자.
누가 나한테
감사하겠고요. 이 게스트 두 명은 제가 평소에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 소바로 가.
응?
그럼 이만 뿅!